반갑습니다. 규프로의 3분 레슨입니다. 오늘은 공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공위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적 없으세요? 항상 어떨 때는 가운데 있고 또는 왼쪽에 있고 어떠한 클럽은 어디다 둬야 되고 그 헷갈리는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오늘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내 공의 위치는 항상 뒤꿈치 기반으로 두셔야 돼요. 이 스틱이 가운데 이렇게 있죠. 이때 가운데 있는 공은 보통 7번 아이언 클럽부터 8번, 9번 피칭 샌드, 이 숏아이언의 클럽의 위치이고요. 그 다음에 스틱을 두 번째 공에다 옮겨놨어요. 자, 이것은 6번, 5번, 4번 그리고 하이브리드 또는 유틸리티란 클럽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내 몸은 그대로 가만히 있지만 내 공의 위치가 클럽에 따라서 이동을 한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3번 공의 위치는 드라이버 또는 페어웨이 우드입니다. 이렇게 내 몸은 가만히 있지만 이 공 3개로 내 클럽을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기준을 정해놔서 이렇게 공 3개만 놔보세요. 많은 분들이 되게 헷갈려 하세요. 공의 이동이 되게 많은 줄 알고. 그렇지만 내 뒤꿈치 기반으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공의 위치는 항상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 팁을 하나 드리자면 드라이버랑 아이언이랑 스탠스, 발의 넓이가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이때 공의 위치는 항상 뒤꿈치 기반이지만 공이 왼쪽으로 가 있을 때는 내 왼발을 이동시키는 게 아니라 내 오른발을 이동시켜 주는 겁니다. 이렇게 스탠스가 벌어질 때는 내 오른발을 벌려 주셔야 돼요. 그래야 공의 위치는 그대로 왼발 쪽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총 공의 위치는 이 세 개로 국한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내 7번 아이언이나 또는 숏 아이언을 칠 때는 이 스틱이 가운데, 공이 가운데 있죠. 이렇게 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롱 아이언은 이렇게 두 번째 위치에 두시면 됩니다. 롱 아이언은. 그리고 공 두 개 다 치웠지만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드라이버는 왼쪽에 이렇게 공 3번 위치에 있으시면 모든 공의 위치는 끝난 겁니다. 자, 너무 공의 위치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가운데를 기점으로 공을 왼쪽 두 개를 더 놔보세요. 그렇게 해서 공 3개로 내 클럽에 따라서 공의 위치를 선정해 주시면 굉장히 심플하게 공의 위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기본은 공 3개로 움직이지만 저희가 예외적인 상황들이 있어요. 트러블 샷을 해야 된다거나 또는 어프로치를 한다거나 또는 벙커샷을 한다거나 그럴 때는 내 클럽에 맞춰서 공의 위치가 조금씩 이동할 수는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평지에서는 공 3개로 움직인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공의 위치를 너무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항상 가운데를 기점으로 공 3개를 더 보세요. 아, 가운데 있는 공은 미들 아이언, 숏 아이언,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롱 아이언 또는 유틸리티 하이브리드, 그리고 마지막 거는 드라이버 3번 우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여러분도 좋은 공의 위치를 선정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규프로의 3분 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